안녕하십니까, 엘리엇입니다. 미국 시장 마감 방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미국이 계속 빠지네요. 반등을 하는 듯 하다가 막판에 다시 밀리고, 지금 어, 이런 식으로 반복하면 나중에 에, 반대 매매나 이런 게 누적될 수가 있어요. 그, 그거를 좀 조심해야 되지 않나 이렇게 봅니다. 제목을 오늘 이렇게 잡았습니다. 어, 다음 주 말이면 구월 말이죠. 삼 분기 말이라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만약 다우 구월 말에 삼공육공육 회복하지 못하면 점점점 껄껄껄, 네, 요렇게 제목을 잡았습니다. 자, 어, 최근 들어 제가 삼공육공육 계속 얘기하죠. 그 중에 몇 개 보면은, 어, 그 중에 몇 개를 보면, 어, 이게 지난주 목요일인가 올렸을 거예요. 삼공육공육 고지전 해가지고 또다시, 왜냐면 한 더 유월 달인가? 어, 칠월 달인가 갔다가 반등했다가 지금 다시 왔잖아요. 이제 다시 왔을 때 깨지면 이제 골치 아픈 거죠. 그래갖고 삼 일째 테스트하는 거, 방구가 잦으면은 콩나물 나온다, 이런 얘기까지 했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시간에는 다우랑 나스닥, 에, 그 다음에 오늘은 글로벌 인덱스까지 같이 할게요. 아주 중요한 내용이, 세계 증시가 저점을 깨버렸기 때문에 다우랑 나스닥은 그나마 잘 버티지만 다른 나라들이 지금 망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그래서 이따 멤버십 방송에서 세계 증시 일일 시황 분석을 전체적으로 한 이십여 개 지수를 하겠습니다. 아, 요, 요 지수들이에요. 이십 개가 넘겠네요. 아, 그 다음에 환율도 일일 시황 분석하겠습니다. 아, 환율도 여러 가지 있는데 제가 얘기했던 엔원 환율에 이상한 현상이 나타났어요. 지금 N이 오히려 밀려요. 원은 올라요. 여기가 아주 좋은 현상이에요. 아, 달러를 갖고 있는 분 입장에서는 늦바람 불기 딱 좋은 현상이에요. 이따가 방송하겠습니다. 모든 자료를 알집으로 꺼서 네이버 카페 자료실에 올려놓고요. 비밀, 어, 요, 요렇게 오늘, 오늘 할 자료, 아, 이게, 아, 잠깐. 아, 이거 오늘 자료예요. 오늘 자료. 알집으로 꺼서 올려놓으니까 네이버 카페에서 다운받아 보시고요. 비밀번호도 확인하시고, 어, 브로마이드 계속 신청 받고 있습니다. 자, 미국이, 아이고, 제가 핸드폰 걸 안 갖고 왔네. 어, 자, 미국 어저께 끝난 게 요렇게 끝났습니다. 요렇게. 잠깐만요. 죄송한데 제가 요, 요거 그래도 보여드려야지. 요렇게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요렇게. 자, 자, 코스피입니다. 코스피, 니케이, 상하이, 항생, 대만 각까지 전부 다 어저께 마이너스 크게는 아니고 홍콩만 많이 빠졌고 나머지는 뭐 일 퍼센트 안쪽, 영 점 오 퍼센트, 영 점 육 퍼센트. 우리도 좀 선방했는데 양봉이 났죠. 망, 영망치형 나왔다 그랬죠. 그러니까 망치형이 나왔다 그랬죠. 근데 이거 바차트로 보면은 지속형이 될 수가 있다 그랬죠. 그런데 오늘 떨어져서 시작하면 지속형이 될 가능성이 되게 높으니까 조심을 해야 되고요. 이따 이거 마감 방송에서 할게요. 그 다음에 유럽.
독일 일 점 팔 퍼센트, 영국 일 점 영 퍼센트. 유럽이 지금 망했어요. 지금 환율도 오르는 데다가 지수까지 빠지니까 전세계 글로벌 인덱스가 망한 거를 이따가 제 마지막 차트에서 보여드릴게요. 자, 미국입니다. 미국, 미국 요렇게 삼만 칠십육이에요. 백 포인트 마이너스인데 찔끔 빠졌는데 지금 삼공육공육 회복해도 모자랄 판에 삼만을 깨게 생겼네. 나스닥은 만 천육십육이고 제가 어저께 어, 매브리티비에서 나스닥 삼천오백까지도 갈 수 있다. 최악의 경우는 대공황 패턴이면 천칠백까지도 갈 수 있다. 그 얘기했고, 코스피는 칠백십오 포인트 엑셀로 계산한 것까지 에, 했는데, 에, 이건 최악의 경우로 상정한 거예요. 그리고 삼성전자 그래프도 안 좋다는 얘기도 좀 했었고요. <clears throat> 자, 요 차트를 보, 아, 이거, 이거 안 봤구나. 요렇게 어저께 미국이 계속 다우는 마이너스에서 갈갈갈 이렇게 하는데 그래도 보합까지 몇 번 하다가 넘었어요. 그러면 사람들은 여기다가 숏을 쳤다가 여기다 숏 커버링 들어갔겠죠. 그 다음에 한 이십 분 남겨놓고 확 빼버렸어요. 나스닥도 거의 최저점 근처에서 끝났어요. 잘 반등하는 듯 하다가, 자, 보세요. 지금 계단식으로 빠지죠. 계단식으로. 이게 나스닥 열흘짜리거든요. 이건 다우 열흘짜리예요. 이때가 에프오엠씨죠. 요거 요거. 그 다음에 그걸 회복을 못하네. 아, 큰일입니다. 자, 요 차트는 삼십육 개월 선, 삼 년선 매번 보는 거, 나스닥, 코스피, 비트코인, 그래서 글로벌. 자, 나스닥부터 보면 십 년 동안 계속해서 삼십육 개월 지지, 삼십육 개월 지지, 다음에는 양봉으로 빵! 또 꼬리 달고 양봉으로 빵! 그런데 이번에는 엎치락뒤치락이죠. 그 사이에 여기서는 중위선이 계속 우상향이거든요. 이렇게 얘가 가만 내려오죠. 이게 안 좋은 거라니까. 이게 대공황 패턴이라니까. 이게 큰일이에요. 큰일. 자, 그 다음에 코스피 이제 근처도 못 가죠. 제가 이 얘기 했잖아요. 이거 이걸 잘 보라고. 핑크핀 스캔들 그래가지고 왜 한번 짱 깨면 저항 저항 깨갱깽 돌파 지지 빠샤 내려오다가 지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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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빠샤 반등 저항 깨갱깽 하다가 보통은 이렇게 한번 두 번 오거든요. 두 번. 이번에도 두 번 올지 아니면 그냥 깰지, 왜 막판이라서 그냥 깰지도 몰라요. 그런 근데 문제는 여러분들 다들 천사백삼십구를 보고 있잖아요. 이거 보면 안 돼요. 여러분들 이거 봐야 돼. 이거 월종가 이거는 꼬리잖아. 이거는 휩소야. 얘를 깨면 천칠백 몇인데 얘 깨면 골치 아픈 거예요. 일단 이천도 이천 약간 그래요. 이천이백칠십육부터 지켜야지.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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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 밑에 거 비트코인 대롱대롱 매달려 있죠. 삼각형 만든다 그래서 삼각형. 이거 험하게 빠져요. 이거 참 큰일 났어요. 이거. 네. 그 다음에 글로벌 인덱스 얘도 삼십육 개월에서 엎치락뒤치락 하다가 짱땡봉 계속 키우죠. 이 키우는 지금 나스닥이랑 다우는 이거 저점 안 깼단 말이에요. 근데 얘는 깨고 있는 건 이유, 이유가 뭘까? 환율. 분모가 커지잖아. 애는 그 대신 잠깐 멈췄어.
자, 여기까지 잠깐 봤고요. 자, 이제는 나, 다우, 다우 보겠습니다. 이거는 네이버 카페 가시면 여기 major index라는 걸 누르면은 그 중요한 지수들이 이렇게 월 일주 월봉을 같이 보게끔 제가 만들어 놨어요. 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보면 일주 월봉 다 보자마자 일봉 어저께 짱대 음봉에 오늘은 조그만한 음봉, 저점을 깨지 않으려는 어떤 노력? 이라고 봐야 되는데 주봉이 좀 위태위태하다. 너 삼만에서 대롱대롱이네. 그 다음에 월봉은 삼십육 개월 깨고 있네. 종가는 깼네. 저 삼선전환도 음, 세 번째 음전환 나오네. 자, 그 다음에 나스닥입니다. 나스닥. 나스닥도 일주봉 이렇게 보면, 아이고, 나스닥은 좀 더 세게 빠지네. 근데 아직 저점 거리가 멀죠. 야, 주봉도 아직 거리가 여유가 있어요. 근데 월봉은 아슬아슬해. 종가가 삼십육 개월 깨고서. 아, 이거, 이거 되게 위험한 거라 그랬어요. 자, 그 다음에 팔자 고치는 차트. 자, 요겁니다. 요거. 요거 뭐, 차트가 여덟 개가 있는 거예요. 자, 일봉, 주봉, 월봉, 분기봉, 연봉인데 요렇게가 삼선전환도. 이 아침에는 다우, 그 다음에 나스닥, 글로벌만 보고 저녁 시간에 멤버십 방송 때 한 이십여 개의 지수를 좀 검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봉부터 볼게요. 다우 깼습니다. 자, 여기 회색선 보이죠? 회색선. 요 삼공육공육 제가 선을 그어놨잖아, 이렇게. 아, 이때도 깨니까는 반등하고 깨니까는 빠샤 이렇게 했는데 그냥 깨네. 이때도 안 깨고 팍. 아유, 진짜 이거 어떡하면 좋니. 음전환 됐어요. 또 되고 있어. 주봉 아직 안 깼어. 예, 아직 안 깼어요. 그러니까 아직 양, 이 양전환 중이에요. 아직은. 아직은 얘 살아있어. 근데 얼마나 살아있으나 모르겠어. 아직 살아있어. 살아있네. 자, 월봉 깼습니다. 삼공칠칠오를 깼어요. 지금 삼만이야. 오늘 종가가 삼만 칠십육이야. 삼공칠칠오를 깼어. 삼공육공육도 깼어. 그럼 어떻게 돼요? 세 번째 음전환. 제가 계속 그랬잖아요. 여기서 너 이거 사상 최고치 넘지 않으면 너 그 뭐, 그 양전환 안 되는데 너 넘을 수 있겠냐 그랬더니, 어, 이거 사상 최고치를 어떻게 넘니? 그때, 그때보다 일단 연준 그 축소도, 축소 기조가 더 이어지고 있고 금리도 더 그때보다 더 올랐고, 그때, 이 당시에는 물린 사람이 없었잖아요. 다 먹은 사람이야. 근데 지금은 올라가면 여기서 물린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여기까지 가게 되면 이 물량을 다 받아내야 돼. 어떻게 받아내? 지금 힘들어. 그러면 돼지시든가. 그쵸? 돼지, 돼지고 있잖아 지금. 양, 염소가 아니라 돼지고 있다니까. 이건, 이거, 후행스팬 아직 여유가 좀 있네요. 후행스팬. 이것까지 깨면은 자유낙하야, 자유낙하. 대공황, 진짜 대공황 패턴이야. 그거는 나중에 확인하면 되는 거고. 자, 잘 보세요. 삼공육공육을 깬다는 이유는, 그, 어, 의미는 분기봉 하나, 둘, 셋. 음봉이 된다는 얘기야. 음전환. 지난달에, 그러니까 지난 분기에 안 됐어. 일 분기, 이 분기에 버텼어. 삼 분기에 결국은 양봉 내는 듯 하다가 막판에 가서 구월 말에 와서 확 밀고 있잖아. 이거 다분히 의도적인 거거든요. 연봉 탈장 패턴 진행됩니다. 삼공육공육 깨고 있어요. 일 년 동안 올랐던 걸 올 일 년 동안 다 잡아먹은 거야. 나스닥은 더 심해.
나스닥 일봉 깨고 있습니다. 계속 음전환 진행 중이에요. 제가 다른 지표 별로 얘기 안 하잖아요. 삼선전환도가 좀 여유가 있을 때는요, 다른 지표를 보면 되는데, 삼선전환도가 미묘하게 또는 신저가 신고가가 나올 때는 삼선전환도를 봐야 된다니까. 짜장이나 우동 먹으면 안 돼요. 삼선 짜장. 자, 월봉은, 아니, 주봉은 아직 여유가 있습니다. 아직 여유 있어요. 여기서도 보면 다 후행스팬이 가지 못하고 하죠. 자, 이겁니다. 이거 음전환 진행 중이에요. 오늘 종가가 이제 결정이 되겠죠. 주말 종가가. 자, 월말 일이팔팔팔 깨고 났더니 요번에 저항을 받고 기가 막히게 봐야죠. 이게 대공황 패턴이니까 대공황 때 정확히 이랬어요. 여기서 삼백 포인트 깨고 삼백 포인트 저항 받고 대공황 빠샤. 조심해야 된다니까. 일일공이팔을 깨야 되는데 얘가 일일공육육이야. 나스닥이 오늘 어 삼십, 사십 포인트. 오늘 밤에 사십 포인트만 깨면 어떤 현상이 벌어지냐면 얘가 여섯 번째 음전환이 된다고. 일삼칠오일을 못 넘으면, 못 넘으면 너 이거 넘을 수, 너, 여, 여, 너, 너 이거 넘을 수 있겠니? 그러면 어우 여기 일이팔팔팔에 만 삼천에 엄청난 매물대가 있는데 그럼 못 넘어? 그럼 돼지시든가. 이해 가시죠? 이게 삼선전환도의 기법이에요. 분기봉 참 일일공이팔인데 오늘 얼마에 끝나서 일일공육육이잖아요. 그러면은 지금 지난 분기에 음전환이 됐거든. 하나가 여기서 하나 둘 셋 요거 깨면, 깨면서 음전환이 됐어. 그리고 이번 분기에는 육칠팔 아니 아니야 칠팔구 올라가면서 양전환, 그러니까 양봉 나누기로 했는데 그래봤자 뭐해. 이거 넘지 않으면 양전환이 안 돼. 일오육사사 넘지 않으면. 그런데 월 구월 말에 와갖고 갑자기 이렇게 되네. 나쁜 놈들이야 이놈들. 두 달 동안은 열심히 해갖고 막 바람 잡아놓고 야 올라갈 거야 양봉이야. 칠월달 팔월달 양봉이잖아. 구월 중순까지도 양, 양봉이었어. 그러다 갑자기 구월 중순부터 확 빼버리는 거야. 막판에. 이게 뭐냐면 그 뭐냐 나이트에서 이제 만났는데 아 이제 나이트 해갖고 새벽에 이제 이제 모텔을 갔어. 갖고 어 그 나, 나 먼저 씻고 나올게. 그러고 딱 씻고 나와서 싹 하면서 이게 큰 수건을 다 두르면 갖고 이제 남자들 마음을 막 홀리는데 그럼 오빠 씻고 와. 그래갖고 이제 오빠 씻으러 딱 갔는데 씻고 나와 보니까 없어. 내 지갑도 없고 핸드폰도 없어. 이 사람 마음에 염, 불만 질러놓고 들뜨게 해놓고서 도망가 버렸다니까. 이게, 이게 그 꼴이야 지금. 제가, 내가, 내가 세 번 당했다 봐, 세 번. 아유. 아, 내가 이거 내 친구 얘기하는 거야. 이거 탈장 패턴 얘기했다. 탈장 패턴. 탈장 패턴 안 좋은 거야, 이거, 이거, 이거. 이게, 이게, 이게 대공황 때 이랬다니까, 대공황 때. 근데 리먼 때는요, 요거 하나 나왔잖아요. 이거, 이거 하나. 근데 대공황 때는 요게 네 개가 나왔다니까, 네 개가. 이게 몇 개가 나올지도 몰라. 그러니까 조심하세요. 그 다음에 마지막 글로벌. 종이로 벌 쓰는 거 반성문 글로벌. 자, 깼죠? 여기서 잘 보세요. 오늘 종가가 어 사백사십 점 칠칠이야. 근데 얘를 다 깼다니까 지금. 종가, 종가상도 깼어. 저점뿐만 아니라. 이거 봐, 이거 얘를 깼다니까. 이거 봐, 이거 음전환 되면서.
주, 주봉도 당연히 깼지. 이거 이게 얘는 지금 음전환 되면서 저점 다 깨버렸어. 다 깼어. 이거 봐. 지금 음전환 되고 있잖아. 이거 왜, 왜, 그 이유가 뭐예요? 환율. 신율 동생 환율. 아이고, 월봉도 깨네. 사백오십삼을 깼어요. 그리고 이게 사백구십오 점 일이 이게, 이게 되게 대공황 때 삼백이라 그랬잖아. 그리고 아이고, 얘 위험하다. 너 위험하다. 너 위험해. 아, 좀 잠깐만요. 나스닥도 잠깐만. 나스닥. 다우 말고 나스닥. 나스닥. 아이고, 얘 깼네. 나스닥 깼다. 깼습니다. 조심하세요. 진짜 이제, 이제 걸러 가는 일만 남았어요. 자, 주봉 깼, 깬 거 봐있죠? 월봉 이거 후행 스팬이 깨고 내려가면 여기서부터는 자유낙한다니까. 누가 막 패거나 이게 아니라 지가 알아서 혼자 빠져, 혼자. 반대 매매나 그 로스 뭐 로스컷 뭐 이런 것 때문에. 자, 네 개였었는데 다섯 개째야. 그러면 그동안 반등한 건 뭐예요? 물렸지. 요 반등한 거는 괜히, 그러니까 요, 요 반등한 거요. 물린 거야. 가장 큰 반등이죠. 가장 크게 물린 거야. 왜? 이게 새로운 상승 추파로 보이거든. 분기봉. 벌써 봐요. 또 음전환 되고 있잖아. 사백구십오 점 일일을 깨은 다음에 두 번째, 이거 두 번째 음전환 되고 있어요. 그러면서 탈장 패턴이 길어지죠. 이거 조심해야 되거든요. 지금 독일은 음전환이 됐어요. 이따가 멤버십 방송에서 볼게요. 독일 일 호가 될 수는 없어. 그런데 일 호가 되고 있어. 그러면 우리나라 이천오십일 포인트 깬다는 얘기야. 얼, 언제냐가 문제지. 이천오 일 주유소에서 만나요. 하이닉스 이천 공장 주유소에서 만나요. 삼백구십, 아, 삼백구십칠이 여기서부터 하나, 둘, 셋. 세계 증시가 음전환이 된다니까. 큰일이야. 이때 이후 처음이야. 이때 이후. 근데 이때는 삼 년 동안 빠지면서 음전환이 됐거든요. 이거는 잘못하면 오래 음전환이 될 수가 있어. 요런 거, 요런 거, 요런 거. 이거 한, 한 방에 음전환이 되는 거. 근데 대공황 때는 이게 세 개가, 네 개가 나왔다니까, 네 개가. 자, 여기까지 방송하고, 어, 저, 저, 제 수익률은 맨날, 그, 오늘 곱버스가, 아, 지금 이게 지금 칠십팔 점 육 퍼센트예요. 곱버스가. 어저께 팔십 퍼센트 넘었다 말았어. 지금 종가상 팔십 퍼센트 넘은 적이 한 번도 없어. 오늘 좀 넘어주면 안 되겠니? 이거 일단 제목에다가 마감시장 방송에 드디어 플러스 팔십 퍼센트 돌파. 그리고 축하해주세요. 이러면 또 몰매 맞겠지? 자, 만약 다우 구월 말에 삼공육공육을 회복 못하면 지금 이제 깨고, 깨, 깼어요. 지금 삼만도 위험해. 이거 못하면 무슨 일이 벌어진다고요? 부, 다우가 처음으로 분기봉이 음전환이 되면서 탈장 패턴이 나오면서 월봉으로는 그, 음, 세 번째 음전환이 되겠죠. 다 그 연관이 다 돼 있어요. 이런 분석을 이 세상에 누가 하냐고. 엘리엇 말고는 없습니다. 자, 마, 마, 마무리 지을게요. 여러분들 오늘, 어, 감사했고요. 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빠이빠이. 제 뒤통수 어저께 제가 앞통수 분명히 보여드렸어요. 매부리에서 마스크 벗으라 그랬고 마스크 벗고 찍었어요. 뭐라 그러지 마세요. 원빙 닮았어요. 원래부터 빙신이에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